본영상은 풀버전 영상을 간추린 짧은 영상입니다. 자세한 영상 레시피는 풀버전 영상에 하나하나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하여 시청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세계 예쁜 요리의 찐빵입니다. 통조림이 있어가지고요. 햄 통조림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집에서 점심에 간단하게 만들어서 먹는 오므라이스, 예쁘게 오믈렛을 만들어가지고요. 볶음밥 위에다가 오믈렛을 올려가지고 만드는 오므라이스를 간단하게 만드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요. 담백한 오므라이스예요. 이거는 전자레인지에다가 쉽게 계란 오믈렛을 만들어갖고 올려서 먹는 오므라이스거든요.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일 먼저 야채부터 손질을 해주세요.
한 삼십 초 정도 지났거든요. 이렇게 풀어볼게요. 요 면은 이쁘지는 않은데요. 요게 이렇게 뒤집어지는 거예요. 이렇게. 네, 여기다가 소스를 조금 뿌려주시면 더욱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으세요. 파슬리 가루하고요. 어, 파스타 소스를 사용하셔도 되고요. 케찹을 좀 묽게 만들어 갖고, 어, 전자레인지에다 일 분 정도만 돌려주시면 따뜻하게 하셔갖고서는 드셔도 돼요. 한번 이제 부어볼게요. 소스는 적당하게 뿌려주세요. 그리고 파슬리 가루를요. 파슬리 가루를 마지막으로 뿌려주시면 완성이에요. 음, 요거는 입가심으로.